정말 감사드리고 저희 Black Mist 오늘로 어, 한국 외국 팀인 Black Mist 오늘 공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심으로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우!
와, 수고하셨어요.
아, 우리 뭐니 뭐니 해도 뭐니 뭐니 수금 어우 어우 수금하고 너는 자, 우리 퇴근하기 전에 <laughs> 오늘 티비도 안 나온 것 같아. 티비 나왔니? 없어? 저기도 없어? 형님 집에 어떻게 가요? 나 오늘 대표님이야. 대표님. 오, shit. 우리 지금 여기 끝났으니까 감사합니다. 오케이. 수고 끝. 수고 끝. 수고 끝. 수고 끝. 빨리 정리합시다. 마무리 정리.
다음 공연 삼십이 일에 있습니다. 네, 와주세요.
끝.